생활 속 융해와 응고의 예. 고체에서 액체로 물질의 상태가 변하는 현상을 융해라고 합니다. 고체 상태의 아이스크림이 액체 상태로 융해하여 녹아 흘러내립니다. 3D 프린터로 고체 상태의 플라스틱을 액체 상태로 융해하여 원하는 모양의 제품을 만듭니다. 고체 상태의 금붙이를 액체 상태로 융해하여 금괴를 만듭니다. 고체 상태의 유리를 액체 상태로 융해하여 원하는 모양으로 제품을 만듭니다. 액체에서 고체로 물질의 상태가 변하는 현상을 응고라고 합니다. 겨울철 기온이 영하로 낮아지면 호수의 물이 얼음으로 응고가 일어납니다. 녹은 액체 상태의 설탕이 솜사탕 기계에서 실 모양으로 응고하여 나오면 솜사탕이 만들어집니다. 액체 상태의 용암이 지표로 흘러나와 응고하면 고체 상태의 암석이 만들어집니다. 녹은 액체 상태의 접착제가 고체 상태로 응고하여 물체를 붙입니다.